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한 지 약 3년째 정도 되고요. 저는 파워 등급으로 계속 유지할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고, 가만히 계속 냅두면 잘 팔릴 것 같았던 상품과 유입수도 조금씩 시간이 지나고 네이버 로직이 바뀌니 조금씩 떨어지더라고요. 네이버 자체가 로직이 바뀌는 거는 또 한 번의 광고비를 더 쓰게 만들고 또 그 경쟁 업체와의 경쟁을 더 심화시켜서 어떻게 보면 이 자본주의 사회의 그 표본을 이 작은 스마트스토어 안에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저는 나만의 가치랑 철학을 지키고 내가 좋은 상품을 판매하면은 그것은 분명히 잘 팔릴 거고 잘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해왔지만 현실은 좀 그게 아니더라고요. 처음엔 광고 문제인가 싶어서 광고비 단가도 좀 올려보기도 하고 제품에 대한 최저가 검색도 하고 그러면서 나름 제품의 최저 가격을 맞추려고 노력도 했습니다. 그런데 옛날처럼 그렇게 쉽게 팔리던 바로 그때가 아니에요. 제가 예전부터 느껴오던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빠르게 브랜딩을 해야 되겠다, 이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런데 쉽사리 하지 못했던 게 이게 단순히 로고만 박는다고 해서 브랜딩이 되는 게 아니라 그만의 가치랑 철학이 조금 더 분명하고 이것에 대한 인지도를 더 키우고 더 의미 있으려면 사회적 기업으로 나아가고 조금 더 뭔가 그게 있어야 되더라고요. 그런데 그까지 제가 나가지 못했던 거예요. 사람들은 똑같은 제품이라 하더라도 조금 더 가격이 비싸도 바로 브랜드 있는 제품을 구입한다라는 거예요. 브랜드라는 거는 그 제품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굳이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이 많이 없어도 그 브랜드를 믿고 구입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브랜딩이 되지 않으면 노출이 되기 힘든 구조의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지금 대기업 역시도 몇몇 기업에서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스마트 스토어로 운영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브랜드를 키우기 위한 그 첫 번째 들어가는 열쇠가 저는 상표권 등록이라고 생각 들어요. 각자만의 상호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 역시도 지금 현재 상표 등록을 이제 준비 중입니다. 여기에 하나 더, 바로 자체 생산 능력을 길러주세요. 저도 제일 처음에 진짜 뭣도 모르고 시작했던 터라 저는 어떻게 위험 요소를 생각지도 않았고 잘 몰랐을 때 시작했던 거라 바로 사입을 했었지만 대부분 위탁 판매에서 사입까지, 그리고 이후에는 자체 어떤 경쟁력을 기르기 위해서 OEM 생산 같은 걸 하잖아요. 그런데 OEM 생산이나 제품에 대한 수입은 누구나 배우면 할 수 있지만 나의 자체 생산 능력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거죠. 그 나만의 기술력이 되어버리니까. 제조 능력을 갖추는데 여기에 나의 디자인 능력까지 있다?
그러면 이건 너무 확실히 브랜딩이 빨리 되고 훨씬 쉬운 길로 갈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자체 공장이 된다 그러면 이것은 또 다른 도매, 또 다른 위탁 판매로 판매 자체를 다각화하기 좋고 내 브랜드를 더욱더 쉽고 빠르게 다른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죠. 나름 아이템 자체를 블루오션에 진입을 해서 그나마 초창기에는 굳이 광고를 하지 않아도 제가 제품이 그냥 올리기만 해도 팔렸어요. 그런데 좀 방심했단 말이에요. 계속 두면 계속 잘 팔리는 게 아니에요. 네이버는 계속 변화하고 스마트스토어 시장은 이미 누구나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시장이 되어버렸어요. 그 덕에 이 생존을 위해서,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자체 능력에 대한 레벨업이 진짜 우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집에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고 또 가르쳐주는 사람 일도 없이 정말 독학으로 상세 페이지, 사진 촬영, 그 밖에 마케팅에 관한 모든 것들을 혼자 스스로 했기 때문에 좀 쳐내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퀄리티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요즘에는 미리 캠퍼스나 캔바와 같이 좀 디자인을 하지 못해도 잘 꾸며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, 우선 그 상세 페이지에 있어서 특히 GIF, 움직이는 그림들을 많이 사용해서 실제적인 그 부분들, 꼼꼼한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훨씬 구매욕을 자극할 수 있는 디테일한 그런 면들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아무리 잘 만든 스토어라도 결론은 유입이 되어야 구경을 하죠. 그렇게 되면 내 거를 유입을 많이 시키려면 내 마케팅 기본적인 가지고 있는 채널 자체가 좀 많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지만 인스타랑 블로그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저의 이 스토어 자체를 홍보하고 알리고 활동 자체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. 단순 제품 홍보가 아니라 이렇게 활동하고 내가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고객으로부터의 신뢰를 조금 더 쌓을 수 있죠. 최근에는 유튜브에서는 쇼츠, 인스타그램 릴스와 같이 좀 더 짧은 영상들에 사람들이 많이 반응한다라고 해서 이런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요. 어쨌든 검색량 대비 제품의 수가 적은 걸 찾는 것, 그리고 그것에 맞게 키워드를 찾는 것, 제품의 순위를 올리기 위해서 내 상품 자체가 조금이라도 노출이 잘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저, 그리고 포함한 여러분들, 정말 자본주의 사회의 표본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은요. 그래도 우리가 앞으로 살아남으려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같은 그런 확실한 경쟁력 있는 스토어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대면으로 대하는 게 좀 더 어렵고 피로함을 많이 느꼈는데 또 온라인이 때로는 이런 쪽으로 더 피로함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 앞에서 말한 것들 실행하지 않으면 앞으로는 스토어 자체만으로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조심스레 3년차 운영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